안녕하세요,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올 시즌 개막 후 첫 주중 경기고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이 열리기 전까지 이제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일정, 카라바오컵 일정을 포함해 매주 주중 경기를 치러야 하는 빡빡한 일정 강행군에 돌입합니다. 이 일정을 앞두고 손흥민 선수가 선발 명단 웨스트햄과의 경기에는 제외될 수 있다라는 현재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토트넘이 웨스트햄과의 원정 경기 이기지 못할 것이다라는 영국 내 주요 공신력 높은 매체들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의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주요 경기 승부 예측 지금부터 총정리해드리고요. 토트넘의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먼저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새벽에 일부 경기가 열렸고 목요일 새벽, 금요일 새벽까지 총 열 경기가 열리게 되는데요. 현재 먼저 경기를 치른 팀들이 있지만 첼시가 사우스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충격 패배를 당하면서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오는데 실패했습니다. 사 전 전승을 기록 중인 아스널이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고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도 유일한 무패팀으로 남아있고요. 이 세 팀과 더불어서 사 라운드까지 패배가 없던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이 오 라운드 일정의 첫 번째 패배를 풀럼과의 경기에서 당했습니다. 이변이 벌어진 것인데요. 리즈 유나이티드가 현재 돌풍의 기세를 이어가면서 에버튼 원정 무승부로 오 위, 그리고 승격팀 풀럼이 육 위까지 치고 올라온 상황이고 첼시가 이 승 일 무 이 패 다섯 경기에서 승점 칠 점밖에 얻지 못하면서 오히려 사우스햄튼의 다득점에서 밀리는 팔 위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 새벽에 열린 경기 결과 다시 한번 살펴보면 풀럼 승격팀이 브라이튼을 상대로 이 대 일 깜짝 승리를 거뒀고요. 크리스탈 팰리스는 돌풍의 기세를 보이고 있다가 브렌트포드와 홈경기 경기 막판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비겼습니다. 사우스햄튼이 첼시에 이 대 일로 이겼고 리즈는 에버튼과 일 대 일로 비겼는데요. 구월 일일 목요일에 더 많은 경기가 펼쳐집니다. 스콧 파커 감독을 경질하면서 올 시즌 일 호 경질팀이 된 본머스가 울버햄튼 원더러스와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경기하고요. 같은 시간에 아스널과 아스톤빌라, 맨시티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가 열리고 세 시 사십오 분에는 런던 스타디움 웨스트햄의 안방에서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런던 더비, 새벽 세 시에는 안필드에서 리버풀과 뉴캐슬의 경기, 그리고 끝으로 구월 이일 금요일 새벽 네 시에 킹파워 스타디움에서 레스터와 맨유의 경기가 열립니다. 영국의 런던 지역 축구 전문 매체 토트넘의 내부 사정을 취재하고 있는 풋볼 런던에서 토트넘의 선발 명단 웨스트햄과의 경기 선발 진용을 예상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를 나란히 선발 명단에서 제외한 예상을 했습니다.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와 더불어서 토트넘을 담당 취재하고 있는 롭 게스트 기자는 이번에는 히샬리송 선수가 기회를 얻을 것이다라면서 쿨루셉스키, 케인, 히샬리송의 쓰리톱이 구성되고 벤탄쿠르 선수가 경미한 부상이 있기 때문에 호이비에르의 미드필더 파트너로 비수마가 배치되고 좌우 윙백으로는 에메르송 로얄과 페리시치, 쓰리백은 산체스, 다이어, 데이비스, 골문은 로리스가 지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로메로가 부상에서 회복했고 팀 훈련에 합류했지만 아직은 경기에 뛰기는 이르다는 판단이고요. 풋볼 런던의 수석 기자인 리 윌못 역시 같은 예상을 했어요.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케인의 쓰리톱을 예상했고 에메르송, 호이비에르, 비수마의 그 중원 라인에 왼쪽 윙백으로는 페리시치가 아니라 세세뇽이 투입돼서 조금 측면에서 피지컬적인 경기를 할 것이다. 산체스, 다이어, 데이비스의 쓰리백과 로리스 골키퍼까지는 같은데 손흥민 선수를 이번에 좀 쉬게 할 타이밍이다라고 이제 전망을 하면서 일단은 교체 투입될 때마다 좋은 모습을 보였던 히샬리송이 선발 기회를 얻을 것이다. 뭐 손흥민 선수가 밀렸다기보다는 빡빡한 일정 속에 로테이션 대상자가 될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실제 전망은 좀 지켜봐야겠어요. 영국의 런던 지역 신문인 이브닝 스탠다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할 것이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후스코어드닷컴을 포함한 대다수의 이제 영국과 유럽 매체들이 히샬리송의 선발 출전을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콘테 감독의 결정이 궁금해지는데요. 이런 경고들이 공개된 상황 속에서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그리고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주간방송사인 스카이스포츠가 오 라운드 경기 승부 예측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비비씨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력이 있는 크리스 서튼을 중심으로 영국 내 축구에 관심이 많은 셀러브리티들이 승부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서튼과 더불어서 영국의 포스트 펑크 밴드인 드라이클리닝의 기타리스트 톰 도즈가 승부 예측을 함께 했고요. 스카이스포츠는 통계 기록 전문가인 루이스 존스 기자가 전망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열린 경기들 어떻게 예측했고 결과가 어땠는지 살펴보면요. 스카이스포츠는 크리스탈 팰리스와 브렌트포드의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의 강세를 예상하면서 이 대 영 승리를 전망했는데 실제 경기 결과는 일 대 일 무승부였습니다. 윌프리드 자하가 선제골을 넣었지만 비사 선수가 이제 후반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죠. 크리스 서튼이 이 결과를 정확하게 예측하면서 일 대 일 무승부를 적중했습니다. 풀럼과 브라이튼의 경기는 적중한 전문가가 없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는 브라이튼의 이 대 일 승리, 그리고 비비씨의 크리스 서튼은 브라이튼의 일 대 영 승리, 아슬아슬한 승리를 전망했지만 실제 결과는 풀럼이 이 대 일로 이기면서 모든 예상을 깼습니다. 이 대 영으로 앞선 상황 속에서 브라이튼이 오히려 추격골을 간신히 넣고 이 대 일로 경기를 마쳤기 때문에 풀럼의 돌풍이 기대 이상이다. 특히 알렉산더르 미트로비치가 이번 경기도 골을 넣으면서 이 부 리그 득점왕에 이어 일 부 리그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변은 바로 첼시의 패배죠. 사우스햄튼과 첼시의 경기 역시 스카이스포츠는 첼시가 아슬아슬한 일 대 영 승리, 비비씨의 크리스 서튼도 첼시가 이 대 일로 이길 것이다 라고 내다봤지만 실제 결과는 사우스햄튼이 이 대 일로 이겼는데요. 라힘 스털링이 선제골을 넣었지만 라비아 선수의 감각적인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동점골이 나왔고 또 아담 암스트롱이 전반전 추가 시간에 골을 넣으면서 전반전 이 대 일의 결과로 후반전까지 유지하는 사우스햄튼의 견고한 경기력이 깜짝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리즈 유나이티드와 에버튼의 경기는 사실 에버튼이 이번 경기 첫 승을 거두지 않겠느냐는 스카이스포츠의 예상이 있었는데 실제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였어요. 크리스 서튼도 리즈의 이 대 영 승리를 예상하면서 두 매체의 예상이 엇갈렸는데 결과는 무승부였기 때문에 두 매체 모두 적중에 실패했습니다. 적중률이 굉장히 낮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는 예상들은 분명히 있는데요. 우선 아스널과 애스턴 빌라의 경기 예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비씨의 크리스 서튼은 아스널이 삼 대 영 완승을 거둘 것이다 라고 전망했는데요. 애스턴 빌라가 정말 걱정된다. 스티븐 제라드 감독은 압박을 받고 있다. 제라드 감독은 지난 시즌 부임 후에 좋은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무너졌다.
영입 선수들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필리페 쿠티뉴는 살아나지 못했고 그게 가장 큰 이유다. 아스널은 그러는 동안 절대적으로 상승세다. 풀럼전 승리 과정은 내용도 좋았다. 아직 최고의 모습은 아닐지 몰라도 가브리엘 제주스가 아스널을 이끄는 모습을 보는 것은 즐겁다. 마르틴 외데고르도 발전했다. 그는 골과 경기력을 이끌어내는 귀감이다. 제주스의 결정력과 외데고르의 창조성, 아직은 조금 더 가다듬어져야 되지만 아스널의 화력이 좋고 아스톤 빌라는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아스널의 완승을 예상했습니다. 스카이스포츠의 예측도 비슷합니다. 아스널이 이 대 영으로 완승, 무실점 승리를 할 것이라는 얘기인데요. 기록을 통해 분석했습니다. 애스턴 빌라는 개막 후 네 경기를 완전히 망쳤다. 저조한 승점과 떨어진 자신감 속에 아스널, 맨시티를 연이어 상대한다. 본머스, 에버턴, 팰리스, 웨스트햄과 경기에서 애스턴 빌라는 기대 득점이 사 점 삼육 골에 그쳤다. 중원과 포워드 라인의 적절한 균형과 유기성을 찾는데 고전하고 있다. 제라드 감독에겐 걱정스러운 흐름이다. 애스턴 빌라 부임 후 서른한 차례 프리미어리그 경기 중에 열다섯 번이나 패배했다. 아스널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비 기록을 갖고 있다. 단 세 골만 내줬고 맨시티만이 기대 실점 수치가 이 점 칠구 골로 더 낮았다. 아스널의 무실점 승리는 올 시즌 믿을만한 배팅이다. 애스턴 빌라는 지난 네 경기의 기대 득점이 겨우 한 골 넘을 정도로 공격력이 저조했는데 아스널은 지난 네 경기에서 세 골밖에 안 내줬기 때문에 한 골 이하의 실점률을 보이고 있다. 아스널의 공격이 더 강하고 수비도 탄탄하기 때문에 아스널이 무실점 승리할 것이다 라고 내다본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는 역시 맨시티의 압승을 다들 예상하고 있고요. 비비씨의 승부 예측만 가져왔는데요. 비비씨는 맨시티가 무려 육 대 영으로 노팅엄을 대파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크리스 서튼의 예상은 이렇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홈에서 경기한다면 다득점 승리가 될 거라고 예상한다. 언제 첫 골이 나오냐의 문제일 뿐이다. 맨시티는 믿기지 않는 팀이다. 뉴캐슬이 지난 경기 리드했지만 결국엔 따라잡았다. 팰리스전도 마찬가지였고 맨시티가 결국 승리했다. 엘링 홀란이 득점할 것이다. 노팅엄도 노력은 하겠지만 맨시티의 손아귀 안에 있을 것이다. 맨시티가 무실점 경기를 할 것이고 이길 것이다. 엘링 홀란의 폭발적인 득점력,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어떻게 리드를 내주고 어떻게 힘든 상황을 겪어도 결국에는 확실한 힘으로 이기는 맨시티가 훨씬 약한 노팅엄 상대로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스카이스포츠도 비슷한 전망을 했고요. 다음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경기 예상입니다. 먼저 크리스 서튼의 비비씨 예상인데요. 토트넘은 정말로 이상하다. 그들은 상대를 끌어들여 반격하는 것을 좋아한다. 웨스트햄은 최근 경기를 원정으로 치르며 첫 승을 거뒀다. 해머스는 중앙 수비에 문제가 있었는데 빌라전에 쓰리백을 썼다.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의 전술 변화가 승리로 이어졌다. 스퍼스를 상대로 웨스트햄은 깨어날 수 있지만 무승부가 될 거라고 생각한다. 웨스트햄은 스퍼스가 아주 깊은 곳에서 수비하더라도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다. 이 대 이 무승부를 예상했는데요. 토트넘이 자기 진영에서 경기하면서 반격하는 축구를 하는데 막상 수비가 아주 견고하진 않다. 수비가 흔들릴 것이고 특히 웨스트햄의 공격력이 살아날 수 있다. 그리고 웨스트햄이 쓰리백으로 바꾸면서 첫 승을 거뒀고 전술적으로 문제를 해결했지만 역시 수비에 문제가 있고 수비 라인에 이탈 자원이 많기 때문에 양팀 모두 치고받는 경기를 하다가 비길 것이다 라고 예상하면서 이 대 이 무승부를 전망한 것인데요.
팬투표 결과에서는 토트넘의 승리를 사십육 퍼센트 지지하면서 그래도 토트넘이 유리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스카이스포츠의 전망인데요. 스카이스포츠도 무승부를 예상했어요. 다만 크리스 서튼과 전혀 다르게 다득점 무승부가 아닌 영 대 영 무승부를 예상했거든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토트넘은 역습팀이다. 웨스트햄도 역습하는 팀이다. 예상된 흐름을 거스르는 런던 더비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경기가 뜨거워지려면 이른 시간에 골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 두 팀 모두 올 시즌 보인 경기력을 생각하면 그렇지 않으리라고 생각한다. 표본이 작기는 하지만 웨스트햄과 토트넘은 올 시즌 전반전 공격 지표가 매우 낮다. 웨스트햄은 아직 전반전 득점이 없고 기대 득점과 슈팅 숫자 모두 리그에서 두 번째로 낮다. 본머스만이 웨스트햄보다 전반전 공격 기록이 저조하다. 해리케인이 노팅엄전 이후에 말했듯이 토트넘도 승점은 많이 얻었지만 슬로우 스타터인 모습이다. 전반전에 지금까지 세 골을 넣었지만 전반전 기대 득점은 겨우 일 점 육일 골이었고 전반전 네 경기 슈팅 기록도 열일곱 개에 불과하다. 웨스트햄, 본머스, 크리스탈 팰리스 다음으로 저조한 공격 기록이다. 게다가 팰리스는 아스널, 리버풀, 맨시티를 상대했던 것이다. 즉 양팀 모두 전반전의 공격 기록이 좀 부족하고 경기력도 좀 안 좋고 토트넘 역시 특히 후반전에만 역습을 하면서 상대의 체력이 떨어질 때 살아나다 보니까 양팀 모두 전반전을 지키는 축구를 하다 보면은 골이 안 날 것이고 후반전에도 사실은 양팀이 수비적인 경기를 하면서 신중하게 경기를 한다면은 골을 얻지 못할 것이다라고 전망한 것이고요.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빠지는 상황을 감안했을 때는 조금은 양팀 모두 다득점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버풀과 뉴캐슬의 경기 예상입니다. 크리스 서튼은 리버풀이 사 대 영 대승을 거둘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우리 모두 리버풀이 구 대 영으로 이기면서 회복했다고 생각하고 있다. 하지만 뉴캐슬은 위험한 팀이다. 그러나 칼럼 윌슨이 뛸 수 없고 알랭 생맥시망도 부상 우려가 있다. 두 선수가 빠지는 것은 큰 손실이다. 물론 새로 영입한 선수를 볼 수도 있다. 알렉산더 이삭이 선발로 나설 것이다. 뉴캐슬도 달려들겠지만 리버풀이 홈에서 강할 것이다. 뉴캐슬의 전력이 만만치 않지만 공격 라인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기 때문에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다. 리버풀이 홈에서 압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는데요. 스카이 스포츠도 똑같이 리버풀의 사 대 영 대승을 예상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뉴캐슬이 홈 경기를 할 때는 존중할 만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과대평가되는 경향이 있다. 에디 하우 감독 부임 이후 뉴캐슬은 에버튼 울브스전의 경우에만 뉴캐슬보다 공격 과정이 상대가 부진했다. 알랭 생맥시맹과 핵심 미드필더 브루노 기마랑스도 출전 여부가 의심스럽다. 리버풀은 최근 리그 홈 스물다섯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다. 생맥시맹의 속도와 달리기 없이 뉴캐슬이 리버풀 수비를 위협하기는 어렵다. 리버풀은 최근 십육 회 리그 홈 경기에서 다섯 골만 내줬다. 리버풀의 편안한 홈 승리가 예상된다. 보통 리버풀은 홈에서 두 골차 이상으로 승리한다. 리버풀의 강력한 홈 기록, 게다가 뉴캐슬이 지금 칼럼 윌슨뿐만 아니라 생맥시맹, 거기에 브루노 기마랑스까지 출전 여부가 의심스럽다면 정상 전력이 아니다라고 봤고, 또 원정에서 약한 뉴캐슬의 경향을 보자면, 강팀의 약한 경향을 보자면 리버풀의 완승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스터시티와 맨유 두 팀 모두 초반에 부진한 상황인데요. 레스터시티가 맨유에 패할 것이다. 맨유가 또 한 번 이기면서 연승을 탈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비비씨의 예상입니다. 맨유는 사우스햄튼전을 통해 선을 넘은 것 같다. 레스터시티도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정말 정말 필요하다.
여우군단은 좋은 축구를 하고 있다. 맨유도 사우스햄튼전에 경기를 잘했다. 하지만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날카로움이 부족했다. 실점이 많던 맨유는 원정 경기에서 첫 번째 무실점 경기를 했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라파엘 바란이 수비진에서 좋은 호흡을 보였다. 레스터시티가 득점을 할 수는 있겠지만 수비에 문제가 있다. 골키퍼 카스퍼 슈마이켈의 이탈은 타격이 크다. 그는 수비 라인을 지휘하던 선수다. 슈마이켈이 이적한 것 결국엔 레스터시티의 후방 안정감을 떨어뜨려놨고 맨유도 고전하고 있지만 이미 맨유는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반등하지 못한 레스터시티에 이길 것이다라는 전망입니다. 먼저 열린 네 경기 결과 사실 배당률을 좀 거스르는 결과가 나왔죠. 크리스탈 팰리스와 브렌트포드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리가 이 점 영팔 배였는데 삼 점 사오 배의 무승부가 적중이 됐고요. 풀럼과 브라이튼의 경기는 역배당이 나왔습니다. 브라이튼이 이 점 삼일 배의 배당률로 승리가 더 유력했는데 삼 점 삼이 배인 풀럼 승리의 결과가 나왔고요. 리즈와 에버튼의 경기도 삼 점 오구 배로 무승부 배당, 그리고 사우스햄튼과 첼시의 경기는 일 점대 배당이 부러진 완전한 역배당이 나왔죠. 오 점 이육 배의 결과 사우스햄튼 승리가 나왔습니다. 남은 경기들의 배당률 상황 살펴보면요. 아스널이 일 점 사육 배로 절대적으로 애스턴빌라에 유리하고 울버햄튼은 원정팀이지만 역시 감독을 경질하고 최악의 삼 연패를 당한 본머스의 이 점 일삼 배 배당률로 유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가장 낮은 일 점 영팔 배 배당률로 노팅엄전에 확실하게 이길 것이다. 노팅엄 승리 배당률이 무려 이십구 점 육삼 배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전망이고요. 웨스트햄과 토트넘은 원정팀이지만 토트넘이 일 점 구팔 배로 유리하다는 배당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버풀과 뉴캐슬은 리버풀 승리가 일 점 이구 배, 레스터시티와 맨유도 맨유가 이 점 영구 배로 정배당인데요. 모든 승부 예측이 그렇듯이 언제나 반전의 가능성이 있고 또 깜짝 무승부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가 선발에서 빠지게 될지, 웨스트햄과의 경기 토트넘이 어떻게 치를지 경기 지켜보고 경기 내용 분석해서 돌아오겠습니다.